안녕하세요. 귀한 여자 귀녀 씨예요. 요즘 많이 춥죠? 추우면은 생각나는 게 있죠? 바로 붕어빵. 오늘은 붕어빵을 여러 가지 맛으로 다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아, 근데 처음이라 잘 될까 모르겠네. 그럼 먼저 반죽을 해 볼게요. 이, 이러면 되겠지? 너무 묽어? 따라 볼까? 이게 더 묽어야 되나 봐. 음.
그래, 원래 나오, 나오던데 주전자로 하면.
아니, 그럼 또 타면 안 되잖아.
어, 약하게 해야지.
어그러면 어떡하면 좋아? 어머, 어, 그거 어떡하냐? 넘쳐서 팥을 넣어야 되니까? 이렇게?
어.
오, 너무 웃긴다.
됐어, 이제.
또 팥을 좀 넣고.
길게 머리에서 꼬리까지 핫 이씨.
사먹는 우리 붕어빵이 이렇게.
그치, 정성이 들어가지.
아니, 그전에는 천 원에 다섯 개, 그 다음에 세 개, 천 원에.
세 마리? 아, 맞아.
그러더니 지금은 이천 원에 세 개. <laughs> 덮어?
응.
아.
공간 뒤집으세요.
오.
네. 어, 봐봐. 어떻게 됐어?
여기 이렇게 됐다니까?
어어어.
아. 야, 이거는 못해 먹겠다, 정말. 근데 이거를, 어우, 맛있네. 됐다. 이쁘네. 얘는 좀 바보 같다. <laughs>
아주 열죠?
아머나, 어쩐지 안 돼. 아, 타이밍. 이게 물, 불도 조정도 잘해야지. 그거 먹어봐.
근데 바삭해야지 되는데 바삭하지가 않는데?
아유, 어, 이거 바삭거리잖아. 봐봐. 먹어볼까?
응, 맛있다.
오. 팥, 팥이 맛있다.
응.
달콤하면서. 음, 맛있다. 근데 왜 파삭거리지가 않지, 진짜? 빵기가 안 좋은 거 아니야? <laughs>
어, 그래도 오! 아까보다 나. 내 아내가 좀 말랑한데 그 팥빙수 팥이라 그런가?
음, 아니 맛은 좋다. 어쨌든 오늘 붕어빵 만들려고 귀걸이도 예쁜 거 하고 나왔는데 붕어빵도 예쁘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유, 예쁘게 안 되네.
귀걸이 예쁘다.
예뻐?
아, 그 엄마 그 저번에 하트 목걸이 그런 체인처럼 이거는 더 큰 체인이야.
어.
예쁘다.
음, 원점에 그 하트?
응.
그거 내가 하고 나갔잖아.
아,
어, 그랬더니 어, 이쁘다고. 어디서 샀냐고.
어, 그래?
어, 이쁘다고 하더라고.
그래, 그거 이뻤어.
무슨 나는 좀 나이가 있으니까 그래도 막 이렇게 주렁주렁 이렇게 하는 건 좀 이제 내 생각이지만 좀 그렇게 생각했더니 어, 이쁘다고.
아이씨,
아이고, 얘기하다가 <laughs>
수다 떨다 망했네.
야, 뭐.
수다 떨다가 <laughs> 아까 예뻤는데.
아, 그래도 맘만 좋으면 돼. 선수가 됐어. 선수가 됐네 이제.
음, 감이 오지 이제.
어, 어, 어머나. 야, 이거 더 맛있겠다. 근데 조금만 더 놔둬요. 이렇게. 이렇게. 재미도 있고 맛도 있고 뭐 그냥 그러네 뭐. <laughs> 아, 그, 그건 또 뭐야?
딸기잼.
와, 그래? 맛있어가지고 굽기가 무섭게 그냥 먹으니 <laughs> 언제 이게. 근데 이제 하다 보면은 요령이 생겨. 알게 되지.
어, 맞아.
음. 어, 우리는 이제 지금 처음이니까 그냥. 아, 그래도 어쨌든 간에 익혀가지고 <laughs> 먹으니까 맛있. 아, 잠깐만.
어? 엄마 뭐 하고 왔어?
귀걸이 하고 왔지. 붕어빵도 맛이 다르니까 귀걸이도 달라야지. 자, 이제 또 유자 붕어빵을 완성했습니다.
엄마, 근데 이거 귀걸이가 되게 특이하다.
그치?
어, 되게 예쁘다.
그 느낌이 도자기 같은 느낌이 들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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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. 여름에, 그 여름에 오면 더 좀 화사할 것 같아.
흰색에다가 파란색이 있어서.
아, 야, 김치만두를 붕어빵에다 다 넣냐? 내가 처음이다, 야. 김치만두 붕어빵 다 됐습니다. 아이고, 잘 됐습니다.
이제 하면 할수록 이제 느네, 실력이.
오, 이쁘다. 너무 이쁘다. 오, 오,
오오오오, 잘 됐다. <gasps> 오, 되게 통통해.
오호.
제일 잘 됐어. 우와!
음, 어이, 저 이쁘다. 자, 붕어빵 완성. 맛있게 보이죠? 자, 이제 좀 한번 이제 골고루 좀 먹어볼까나요? 와, 이게, 이것도 맛있게 생겼는데. 음, 어, 김치도 씹히면서 만두 맛도 나고 붕어빵 <laughs> 맛도 나고, 오, 괜찮네. 어, 또, 자, 그러면 이거는 초콜릿 빵이네. 아니, 아까 하면서 많이 먹었더니 배가 부르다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유, 맞다. 어. 짜자잔, 짠. 누구나 좋아하는 붕어빵처럼 다 누구나 좋아하는 링귀걸이입니다. 유자 붕어빵. 음, 음. 나 생각보다 이게 더 맛있네. 팥빵이 최고인 줄 알았더니 <laughs> 초콜릿하고 팥빵이 달콤해서 최고 맛있을 줄 알았더니, 음, 향도 맛 좋고 맛도 괜찮나. 달달하네. 음. 이거는 팥. 이거 봐, 팥. 와, 와, 팥빵.
어, 그렇네.
음, 이건 이것대로 맛있고. 아, 진짜 이거 우리 가끔가다 한 번씩 해 먹자.
맛있다.
진짜 맛있다.
음.
야, 진짜 통통하게 예쁘게도 생겼다. 치즈. 어.
음.
뭐해?
<laughs> 참네. 아, 오늘 참 재밌었네. 맛있게 먹고. 아, 우리가 가끔 <laughs> 붕어빵 사 먹을 때는 쉬운 줄 알았는데 실제 해보니까 너무 <laughs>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어머, 이거 붕어빵 이거 하시는 분들, 야, 진짜 대단하신 분들 같아. <laughs> 또 해먹으니까 그런 대로 또 이렇게 재밌고 맛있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또 할 수 있고. 음. 오늘 에, 보여드린 주얼리는 아, 댓글에 링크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한국인의 겨울 간식은 붕어빵 아니겠어요? 한번 해 잡숴보세요. 아, 저도 오늘 처음 해 이렇게 해봤는데 재미도 있고 맛도 있고 행복한 겨울 보내세요.